언제 키링 볼 수 있을까? 아니 근데 진짜 저희 언제 컴백할 수 있을지 그것만 계속 계속 생각하면서 열심히 또 이렇게 약간 간 보고 있습니다. 회사랑 또 이렇게 <laughs> 아, 너무 늦지 않게 해야죠. 그럼요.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싸움 잘하냐? <laughs>
저 그럼요. 저 거의 연습생처럼 연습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항상 연습벌레 마냥 그냥 연습은 항상 열심히 해야 하는 거니까. <laughs> 화이팅, 화이팅. 저요? 그쵸. 그게 고민하면 고민이죠. 좀 놀고 싶은데 못 노니까 연습만 하는 거죠, 맨날.
저는 요즘에 그냥 지금 같았으면 좋겠다. 상황 같은 거 말고 그냥 제 몸과 마음 이런 게 지금 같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올해는 좀 더 작년에도 열심히 사는 게 목표였는데 올해도 좀 더 대신 올해는 열심히만이 아니라 좀 즐겁게 즐기면서 열심히 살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요즘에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잖아요, 제가. 근데 최근에 한번 뭔가 일정이 바뀌어가지고 세 개 스케줄이었는데 두 개가 일찍 끝나는 날이 있어요. 시간이 좀 빈 거예요. 근데 뭔가 약간 당황스러운 거예요. 늘 막 세네 개씩 하다가 시간이 비니까 약간 나 지금 뭐 해야 돼? 약간 이런, 원래 이러진 않았는데. 그래서 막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가 뭐 그냥 쉬면은 좋은 거지 하면서, 그래서 그냥 숙소에서 침대에서 막 빈둥빈둥 됐던 것 같아요.